을미년의 기도문. 경돈 정재삼. 청량이 동녘의 서광을 이 땅에 뿌리고 새해 새 아침을 열었습니다. 당신이 오신 첫날부터 행복이 함께하는 나날이 되게 해 주소서. 그동안 쌓였던 흉한 모습 모두 지워버리고 깨끗한 마음이 움트게 하여 아름다운 꿈이 또렷이 그려지는 당신의 얼굴에는 영광이 드리운 한 해가 되게 해 주소서. 삶의 어려움이 닥쳐도 좌절을 떨치고 희망의 손길만 배우고 익혀서 가는 곳마다 평온하고 행복한 안식처가 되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소서. 지난 한 해 전진을 미룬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새해엔 보고 듣고 만질 것 많은 꿈의 이상을 실천하여 행복한 한 해 되게 해 주소서. 을미년 청량이시여, 이 땅에서 하늘에서 역사의 장으로 매김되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소서.
을미 원단.